어, 저는 제로예요.
제로다?
영 퍼센트.
음, 나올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점사로 봤을 때는 제로이긴 한데 우리가 어, 단이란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에요?
어, 를 한다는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삐처리해. 아, 혼자 장난친다?
혼자 장난을 쳐서
네.
그걸로 인해서
나올 수는 있- 있다?
치료를 받을 수는 있는데 실패를 하죠. 그것도.
아, 실패를 한다?
네.
음,
실패하는데 이제 치료를 잠깐 받는 거는 며칠 병원 가서 치료 받는 거는 가능하다.
어,
어, 나와서 이제 그, 그건 안 되고. 음. 저는 그렇게 보여요. 어떻게 보면 자기가 지금 총대를 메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의리, 의리남이다?
어, 의리가 조금 있어서, 이게 자기가. 근데 그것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올해 안에는, 그러니까 이제 음력으로 따지면 이제 구월, 시월 정도가 되면 이제는 입 밖으로 나올 거예요, 아마.
포기하고,
네. 이제 그 뒤통수 치는 분이 한 분이 이제 제대로 나오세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어, 자기도 이제 그동안은 총대를 맸는데 그 총대를 이렇게 내려놓을 것 같아요. 신청은 할 것 같은데 받아들여지지는 않아요.
안 된다. 무조건 독박이다.
네.